자, 육 번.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영, 삼 이렇게 둘러싸인 부분이니까 그래프가 인수분해가 되죠. 그래서 그래프부터 그려보면은 저게 어, 여기다가 마 일, 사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? 그러면 영부터 삼이니까 여기에 영 있고 여기에 삼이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부분에 대한 넓이를 구하는 거고, 요거는 그냥 뭐 적분을 할 수밖에 없겠네요. 그래서 적분하면은 뭐 영부터 삼까지. 근데 여기가 지금 x축보다 아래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적분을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고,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영부터 삼까지 어 여기 얘 따로 요거 따로 한번 해볼게요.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dx에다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플러스로 바뀌어서 영부터 삼까지 사 dx 이렇게 바뀌겠죠. 그럼 요거는 이제 요 앞에 거는 이제 육분의 공식 쓸 수 있는 상태이니까 육분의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가 <clears throat> 얼마? 이게 지금 x축보다 아래 있으니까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돼가지고 얘도 플러스로 바꿔주고요. 어, 육분의 일에 삼의 세제곱 플러스 여기는 사, 삼, 십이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은 약분하고 이분의 구 플러스 십이 해주면은 이분의 삼십삼 이렇게 계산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거 바로 계산했던 이유는 이게 지금 요렇게 자르면은 여기는 이제 영, 삼 요렇게 바뀌는 거고, 영과 삼으로 둘러싸인 부분은 x축보다 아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달고 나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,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상수함수니까 여기가 x축이면 여기가 y는 사가 돼서 영부터 삼까지라고 하면 그냥 적분 구간의 길이에다가 상수 곱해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